안녕하세요, 원희입니다. 자, 오늘의 대리 지도죠. 자, 원희 대리지도 오늘의 목적지, 자, 시흥입니다. 자, 시흥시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시죠. 첫 번째 대야동입니다. 대야동에 대해서 가보시죠. 자, 대야동에 롯데마트 있습니다. 여기 롯데마트가 변화가거든요. 여기 가시면 얼추 도망갈 수 있겠구나 싶으실 겁니다. 자, 이제 대야동 옆에 붙어있는 은행동이에요. 자, 은행동에서도 아까 저기 롯데마트 보이시죠? 바로 옆입니다. 굳이 은행동에서 갈만한 곳을 찾자면 원래 롯데마트 가는 게 제일 좋은데 여기 신천동 백제당 약국 요쪽에서도 콜이 많이 나오는 편입니다. 자, 대야동과 은행동과 붙어있는 신천동입니다. 자, 신천동도 세 개가 붙어있죠, 같이. 자, 신천동은 삼미시장입니다. 자, 삼미시장에서도 콜 많이 나와요. 그래서 원하시는데 자꾸 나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롯데마트랑 삼미시장 사이쯤에 있으셔서 두 군데 콜 잡으셔도 될 겁니다. 자, 여긴 신현동인데요. 신현동은 그냥 가지 마세요. 저도 안 가요. <laughs> 자, 이제 매화동입니다. 매화동도 가지 마세요. 답이 없어요. 가시면 안 돼요. 자, 이제 계림동 소개해 드릴게요. 자, 여기 또한 가지 마세요. 가셔봤자 될 게 없어요. 답이 없어요. 이런 곳 가면 안 돼요. 자, 이제 목감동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자, 목감동입니다. 자, 목감동에는 목감 사거리라고 있습니다. 그나마 저 목감 사거리 지금 쭉 길 보이시죠? 그 길 안에가 그나마 먹자가 조금 있습니다. 목감은 무서운 곳입니다. 자, 조남동입니다. 아까 저기 목감 사거리랑 붙어있는 곳인데요. 자, 조남동. 자, 아까 한양 수자인 저기가 목감 사거리거든요. 거기서 내려오시면은 여기를 제가 뭐라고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우선 조남동 로얄팰리스 4차라고 해놨는데, 자, 우선 이쪽 나오시면 이쪽에 그나마 먹자 변화가가 있습니다. 목감에서도. 자, 시흥시 물왕동이죠. 여기는 뭐 설명을 딱히 드릴 건 없어요. 물왕동은 여기 물왕저수지 주변으로 삥 둘러서 모든 곳이 먹자입니다. 그래도 저기 위쪽에, 아래쪽 말고 위쪽에서 콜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 위쪽에서 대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도 유원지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제 시흥시 연성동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연성동이라고도 하긴 하는데 여기는 하상동, 하중동도 같이 있거든요. 그거에 대해서 설명해 드려 볼게요.
자, 여기 보이시는 오른쪽이 하상동이고요. 왼쪽이 하중동인데 하중동의 시흥 등기소에 가시면은 콜 많이 나오는 편입니다. 그래도 밖에 살아서 돌아가실 수 있어요. 하상동, 하중동. 자, 시흥시청이라고 써있는 콜을 잡았던지 아니면 연성동이라는 콜을 잡았을 때는 여기 연성동 여기 차량 등록소 있습니다. 그쪽 앞쪽이 먹자가 있어서 그쪽에서 콜 잡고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능곡동입니다. 능곡동. 자, 능곡동도 저도 자주 가고 능곡동도 좀 괜찮습니다. 능곡동 같은 경우 능곡동 주민센터로 가시면 돼요. 능곡동 주민센터 안에 조그만하게 이게 먹장가 아닌가 싶을 정도로 있고요. 거기 공영주차장 쪽에서 그냥 계시면은 콜이 한두 개씩 나옵니다. 히히. 자, 거모동에 대해서 설명해 드려 볼게요. 거모동으로 가봅시다. 자, 거모동 같은 경우는 도일 삼거리라고 있습니다. 그 도일 삼거리 가면 그 주변이 막 먹자는 아닌데 하여튼 그래도 콜이 꾸준히 나오는 편입니다. 거모동도 들어가실만 해요. 들어가면 웬만하면 안산까지는 살아 나오십니다. 자, 배곧동이죠. 배곧동 정말 무서운 곳이었어요. 자, 이제 무서운 곳이 아닙니다. 배곧동 가셔도 살아나올 수가 있어요. 배곧동 CGV입니다. 요즘 진짜 핫하게 뜨고 있네요. 배곧동 CGV 가시면은 콜 생각보다 많습니다. 배곧동 좀 무서울 것 같지만 CGV에서 저 두 번 들어갔는데 두 번 다 최근에 살아서 돌아 나왔습니다. 자, 이제 정왕동이죠. 정왕동이 알고 계시는 정왕동이 아닙니다. 정왕동이 이렇게나 큽니다. 히히. 자, 핫플레스죠. 시화병원입니다. 정왕동 시화병원에서도 콜이 매우 많이 나오는 편이죠. 여기 정왕동 같은 경우는 서울 나가는 콜도 많습니다. 시화공단이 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뭐 각지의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꽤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서울 가는 콜도. 자, 정왕동 이마트죠. 정왕동 이마트 저쪽 보시면은 저쪽이 다 먹자입니다. 어마어마합니다. 그리고 기사님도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깜짝 놀라실걸요. 그 정왕동 이마트랑 저기 정왕역 보이시죠? 위쪽에 정왕역 앞에서도 콜이 많이 나오는 편입니다. 그래서 바운드 잘 잡으시고 잘 탈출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정왕동의 메카죠. 오이도 해양단지죠. 여기도 콜이 늦은 시간까지 꾸준히 완벽하게 많이 자주 나오는 곳입니다. 여기 엊그제 제가 할증 붙었을 때 택시 탔을 때 정왕동 이마트에서 9,500원 나왔습니다. 서울기사분 3분 모아서 들어가는 것도 매우 괜찮다고 봅니다.
자, 월곶동을 마지막으로 이제 설명해 드려 보려고 합니다. 자, 월곶동이죠. 자, 월곶에 가시면 월곶동 주민센터를 가시면은 그 앞에 먹자가 쫙 있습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불 꺼진 게 많고요. 요즘 월곶은 생각보다 어두어두합니다. 예전에는 좀 밝았었는데 요즘은 생각보다 사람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월곶동도 그래도 콜은 꾸준히 나오는 지역입니다. 자, 오늘은 시흥시에 대해서 공부해 보았습니다. 제 정보가 부족한 점도 분명 있을 수도 있고 다들 아시는 걸 수도 있지만 그래도 한 번 더 복습한다 생각하시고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내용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사랑입니다. 아시죠? <laughs> 오늘 또 열심히 준비했고요. 꾸준히 이렇게 준비해서 최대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구에게 도움이 될지 도움이 안 될지 모르겠지만 최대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